이 게임은 아크라이트 카드 게임이고요. 이 게임의 배경은 이제 십팔 세기 산업혁명 시대가 배경, 영국이 배경이에요. 그래서 뭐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 리처드 아크라이트라는 사람이 옛날에 있었대요. 이제 그 사람이 이제 최초의 공장을 설립했다. 그래서 그 아크라이트의 이름을 따서 이제 이런 게임을 만들었고요. 그래서 결론은 자기 회사를 운영하는 거예요. 회사를 운영해가지고 결론은 요게 주식이거든요. 이거 십이라고 써 있어요. 그래서 나는 처음에 주식이 십 주, 한 주의 가치는 십 파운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막 게임을 이제 하다 보면 주식 수가 늘어날 것이고 주식의 가치가 늘어날 것이고, 그래서 게임의 승리는 십오 곱하기 이십, 주식 개수 곱하기 가치, 이게 제일 많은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에요. 게임은 천칠백칠십 년대부터 팔십, 구십 년대까지 세 시대로 진행이 되고요. 각 시대마다 일 라운드, 이 라운드, 삼 라운드, 사 라운드를 진행을 해가지고 총 십이 액션 하면 게임 끝나요. 그래서 자기 차례가 되면은 일 번 중에서 A의 일 번에서 칠 번까지 액션, 일곱 가지 중에서 하나 액션 하시고 B를 하시고 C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왼쪽 사람, 그러면서 이제 한 바퀴가 다 돌아요. 각 플레이어마다 one 액션씩 다 했다. 그리고 각 플레이어마다 이거 A, B, C를 하고 왼쪽 사람 넘어가는 거예요. 다 한 다음에 이제 넘어갔으면 모두가 액션을 끝났으면 이제 이 페이지로 넘어가요. 이 페이지 넘어가서 이게 뭐 각 공장마다 생산하고 유지비 내고 뭐 이렇게 트랙 같은 거 왔다 갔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삼 페이지. 삼 페이지가 되면은 라운드 마커 한 칸 전진, 선 마커 왼쪽으로 넘어간다. 요거 반복이에요.
네.
그럼 이제 액션부터 음, 여기 이제 일 번 액션. 일 번 액션은 공장을 하나 설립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공장은 식빵, 의류, 요 포크, 램프 총 네 개 공장이 있어요. 다 똑같고요, 구성은. 그래서 하나, 회사를 하나 설립을 한다. 그러면은 현재가 일 시대니까 일 시대로 가져와 가지고 놓고, 그 다음에 각 시대마다, 아니, 비용 없어요.
그냥 뭐 비용도 없고.
각 시대마다 그 맞춰서 놓고요. 이게 일 시대 뒤집으면 이 시대.
네.
일 시대로 놓고, 그 다음에 이제 각각의 공장마다 해당하는 사무실이 있어요. 사무실은 자동으로 와서 붙어요. 음, 사무실 어디지?
그러니까 이 라운드 시작을 하면 처음에 다 이걸 하나씩 받고 시작한다 이건가?
음.
그 말이?
어, 일단은 공장 두 채는 갖고 시작을 할 거예요. 공장 두 채는.
아, 공장 두 채를 갖고 시작한다.
음, 여기 나와 있네. 각각의 그 얘는 지금 의류 공장인데 의류 공장의 의류 사무실 여기 바로 그냥 자동으로 붙어요. 여기 하나의 세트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나와 있어요. 이 공장 현재 요 타일에 놓는 위치 여기다 놔라.
음,
현재 얘는 사무실 여기라 여기 공장 옆에다 이렇게 붙여서 놔라.
네.
각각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
공장을 설립을 했어요.
음,
그리고 업그레이드도 할 수 있어요. 현재 시대가 이 시대라면은 얘를 뒤집을 수도 있어요. 공장을 뒤집을 수도 있다.
음, 음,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공장을 설립했다.
음,
여기 요, 요 표시, 중요 표시.
음,
그러면은 여기 선, 전체 요 수요 마커를 하나씩 내려요. 식빵 공장에 수요 마커 한 칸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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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고.
음,
누구든지 공장 한 채 설립할 때마다 모든 마커 하나씩 내린다. 그 다음에 임금이 한 칸 전진한다.
음,
이게 노동자들의 임금인데 임금 트랙 한 칸 전진. 여기 이제 일 번 액션.
음,
그리고 내 차례 했으면은 이제 B를 하면 돼요.
음,
이 B가 이제 자기 금액을 결정하는 거예요. 이 공장에서는 옷 한 벌이 생산이 되는데 이 옷 한 벌의 가격 측정, 뭐 예를 들어서 여기다 놓는다 그러면 이 옷 한 벌의 가격은 사 원이 될 것이고, 이렇게 놓으면 오 원이 될 것이고, 이 원이 될 것이고, 이걸 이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리고 이게 요게, 어, 요거, 요게 마커 왔다 갔다. 그 다음에 이제 사무실을 돌릴 수 있다.
음,
이 옆에 붙은 게 사무실인데 이렇게 놓, 이렇게 요 상태면은 의류 한 벌의 가격을 사 원 더 하겠다. 사 원 비, 더 비싸게 하겠다.
음, 음,
이제 얘를 돌려요. 얘를 돌리면은 이제 요게 이 회사의 선호도인데 이 선호도가 사 플러스 되는 거예요. 아무튼 뭐 이렇게 했다고 쳐볼게요.
음, 음,
그러면 이제 내 마커, 의류 마커 모두 영에서 출발해요. 근데 우리 회사, 우리 의류 공장의 선호도가 이 더하기 사, 육이에요. 지금 영인데 육까지 갈게요.
음,
하나, 둘, 셋, 넷, 육까지 갔고, 육까지 갔다면은 지금 요 트랙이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을 전진해요.
음, 음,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전진했고, 그럼 이제 B 했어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그 따봉을 예, 예.
어, 근데 요거는 내가 원하는,
내가 원하는 대로, 사무실도 내가 원하는 대로, 예, 따봉.
아,
이제 아까 만약에 지금은 따봉을 안 붙였는데 우리 공장의 품질을 아까 혹시나 붙였더라면은 우리 사무실 옆에, 공장 옆에 아까 이렇게 있었, 예, 있었다면은, 있었다면은 요 B 단계 때 사무실 돌리는 단계 때 이 따봉도 돌릴 수가 있어요.
어, 추가로, 음, 음, 음,
따봉을 요렇게 돌릴지 뭐 요렇게 똑같아요. 요렇게 돌리면 삼, 돈을 추가, 이렇게 하면 우리 회사 선호도를 증가, 뭐 이런 게 있어요.
음, 음,
아무튼 요번에는 요렇게 했다고 쳐보고, 예.
음,
그러면은 요거를 보면 돼요. 이게 우리 회사 선호도 이 더하기 사, 그래서 육에다 놨고, 여기 의류공장 B 했고, 그 다음에 C, C는 여기 톱니바퀴 하거나 카드 가져오거나 둘 중에 하나 하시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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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톱니바퀴, 내 트랙 중에서 원하는 트랙 한 칸 전진, 뭐 여기면은 요거 한 칸 전진, 뭐 요거 요거 한 칸 전진, 또는 처음에 이제 여기다가 카드를 이렇게 우리가 개발 카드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카드를 쫙 깔아 놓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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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요 트랙을 전진하거나 또는 여기서 원하는 카드를 한 장 가져옵니다.
음. 가져오거나 인원마다 달라지는 건가?
예, 뭐 이런 식으로 자기 공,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여기 세팅되는 게? 아, 오케이.
예, 본, 예, 이렇게 하나 가져오시면 되고, 똑같은 카드는 못 가져와요.
음.
이렇게 해서 내 액션 하나 했고 B 했고 C 했다.
네.
그럼 이제 왼쪽 사람.
C의 거. 네.
왼쪽 사람 자기 차례 되면 이제 일 번에서 칠 번 중에서 하나 하겠죠.
하나 하겠죠. 예.
그럼 이제 노동자, 이번, 이 사람은 노동자를 한번 해볼게요.
음.
내가 공장이 지금 이렇게 있어요. 각각 공장에는 정해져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이 노동자들은 여기 램프에만 붙을 수가 있죠. 지금 램프에는 여기, 여기도 보면은 그렇게 나와 있어요.
음. 음.
공장 있고 여기다 붙여라, 여기다 붙여라. 그래서 지금 램프가, 램프 공장이 있고 이 노동자는 여기 왼쪽에 붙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 노동자들은 여기다 붙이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거 시대 보고 일 시대니까 현재 일 시대니까 일 시대 놓고 일 시대니까 일 시대 놓고 이 노동자를 내가 원하는 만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한 공장에는 최대 두 세트, 두 장 이렇게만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내가 지금 여기 현재 의류공장도 있다. 여기 노동자 없으니까 의류공장에도 노동자를 붙일 수가 있어요. 현재.
이 노동자는 사오는 거야? 돈 주고?
어, 일단은 그냥, 그냥 내 맘대로 내가 한, 한 명을 늘려도 되고 두 명을 늘려도 되고 내 맘.
그냥 내 맘대로? 어, 그냥,
예. 내가 공장 네 대, 네 채, 네 대가 있다.
어, 어, 어,
그러면 내가 두 명, 두 명, 두 명, 총 나 one action으로 여덟 명 붙이고 싶다 해도 돼요.
어, 그냥 껴, 끼면 된다.
예. 그냥 끼우면 됩니다.
어,
근데 이게 나중에 감당하기 힘들 거예요. 막 이렇게 무지하게 늘리면은.
오케이. 음,
그러면은 노동자를 늘렸다. 그럼 여기 별표 있죠?
음, 음,
별표를 하면은 요 수요 마커를 내려라, 내려라, 내려라.
음.
임금이 오른다. 예, 요거 했고.
임금도 올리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사람도 B하고 C하고 이제 또 왼쪽 사람.
네,
이제 기계화 시키겠습니다. 또 이제 세 번째 사람은 기계화를 시키는데 one action으로 내가 기계를 몇 대, 한 번에 one action으로 기계를 두 대를 시킬 수 있어요.
음, 음, 음.
내가 현재 마커가 여기다. 그럼 one action으로 기계를 세 대를 늘릴 수 있어요.
세대, 네,
이제 기계를 한번 늘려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마커가 여기라고 치고, 그럼 기계를 총 세 대 늘릴 수 있으니까 지금 요 사람이 기계로 바뀔 수 있어요.
음, 음,
얘를 기계로 바꾸자. 그러면은 요 사람을 이렇게 돌려. 그럼 이제 이 사람이 기계로 바뀌었어요.
음.
지금 내가 세 대 중에서 하나 했으니까 지금 두 대 남았으니까 따, 예, 다른, 다른 공장도 바꿔도 돼요.
쟤도 바꾸자.
근데 어쨌든 예, 얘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음, 오케이.
예, 그러면은 총 기계 세 대를 늘렸네요.
네,
예, 그럼 끝. 그러고 나서 B하고 C하고 또 다음 사람. 우리 공장의 품질을 높이거나 홍보를 높인다. 이건 둘 중에 하나만 해야 돼요.
음, 음, 음,
저기 섞을 수 없어요. 어, 같이 할 수 없어요. 그래서 홍보, 아니 저기 얘 품질, 얘는 홍보.
음, 음.
근데 각각의 액션마다 이게 정해져 있어요. 내 마커가 현재 여기다. 그럼 나는 one action으로 각 홍, 공장에 예, 이밖에 품질을 이밖에 못 늘리는 거예요.
홍보 두 번. 음, 음,
내 마커가 현재 여기 있다. 한 번의 액션으로 홍보를 두 칸밖에 못 하는 거예요.
음,
이밖에 못 하는 거예요. 각각의 공장마다 max는 사예요. 홍보가 최, 아니, 저기 품질이 최대 사, 얘도 사.
음.
그러면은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 이거를 내가 원하는 공장에다가 내가 지금 현재 최대가 이니까 이로 맞춰가지고 내가 원하는 공장에다가 이렇게 밀어넣으면 돼요. 예, 끝. 이게 요거예요.
네, 끝.
그 다음에 이제 오 번.
오 번은 이제 주식을 사는 거예요. 주식의 현재 가치만큼.
음,
내 현재 주식의 가치가 이십이다.
음,
그러면은 내, 내가 우리가 처음에 오십으로 시작하거든요.
네.
이십을 빼면 삼십 남고, 예, 돈트랙이고, 주식을 방금 샀으니까 주식 수가 하나 오르겠죠.
저게 돈 트레이네, 그럼. 네. 이거 오르고, 네.
음. 하고, 이거는 저기 순서, 예, 몇 개든 사도 되고, 순서를 맘대로 할 수 없어요.
몇 개든 사도 되고, 네. 네.
무조건 이 순서대로 해야 돼요.
네. 주식 사고, 네.
예, 주식 사고, 그리고 이제 대출 받기예요.
대출 받고, 네.
대출은 당연히 안 받아도 됩니다. 근데 한번 대출 한번 받아볼게요.
네. 네.
대출을 받으면은 요 표시를 여기다가 왼쪽부터 하나 채우고, 주식, 그러니까 현재 마이너스 일을 하겠다.
네.
그러니까 주식을 내가 마이너스 하나 일을 한다는 거죠.
네.
주식 하면은 현재 이십, 이십을 받는다. 이십을 받고, 이게 지금 대출 받은 거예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내가 배가 있는데 이 배가 현재 만약에 한 척만 있을 수도 있고 한 척도 없을 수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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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오 번, 오 번 액션을 하면은 배가 두 척으로 리셋이 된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육 번 액션, 생산을 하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곳을 원하는 하나를 찝어가지고, 예, 생산을 한다.
음, 생산을 한다.
생산을 요렇게만 해도 되고, 예, 요렇게만 해도 되고, 요렇게 해도 되고, 요렇게 해도 되고. 그게 무슨 말이냐?
네.
이렇게만 생산하겠다? 그럼 옷이 한 벌만 생산이 돼요.
음,
이렇게까지 생산하겠다? 그럼 옷이 세 벌 생산되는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까지 생산하겠다? 옷이 네 벌 생산되는 거예요.
음,
생산하고 나서 다, 바로 창고에, 여기 창고예요. 가-, 각자 카드에 보면은 이렇게 창고가 있어요.
음,
내가 방금 네 벌을 생산했다면은 지금 두 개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또 두 개를 카드에 돌려서 이렇게 놔야 돼요.
음,
두 개를 이렇게 놓으면 내가 방금 옷 네 벌을 생산해갖고 우리 창고에 네 개를 이렇게 꼽았다.
음.
여기다 도왔다.
창고도 뭐 비용이 없어? 그냥 꽂으면 돼?
아, 비용 없어요. 네, 꽂아야 돼.
어,
근데 카드 수량은 딱 두 장이에요. 창고에 카드 수량 두 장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여기서 빼서 써야 돼요. 그럼 여기선 소멸되는 거 누가 복구 안 해줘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칠 번 액션. 창고에 있는 물건들을 배로, 예, 선적한다.
선적한다. 음,
근데 한 척이 실을 수 있는 게 현재는 두 개밖에 없어요.
아, 음.
예, 그래서 여기에 있는 배들에 내가 현재 이렇게 있으니까 여기다 두 개, 여기다 두 개 이렇게 실으면 되겠네요. 예, 이렇게, 예, 네 개 돼가지고 그러면 여기 창고는 이제 없어지는 거고, 예, 다시 공급처로 가는 거고, 그럼 배 두 대 쓰는 거니까 얘 없어지는 거고, 그 다음에 배를 하나 쓸 때마다 이걸 해야 돼요.
어, 네 개가 되네요. 네, 네. 없어지고, 네.
저 배 하나 방금 썼다. 배 두 척 썼죠.
음,
배 두 척 썼다. 이렇게 표시를 해야 돼요.
네.
그 다음에 방금 배 한 척에 실은 값이 의류 한 벌 값이 구 원이었어요. 총 네 개를 실었으니까 구, 사, 삼십육.
음, 삼십육.
예, 삼십육을 더하면 되겠네요. 팔십육.
네.
여기까지가 칠 번 액션. 이거를 이제는 번갈아 가면서 원하는 액션 일 번에서 칠 번 중에서 하시면 돼요.
오케이.
예, 끝났으면 이제 모두 동시에 이제는 이 페이지입니다.
네.
이 페이지는 이제 내가 몇 개를 팔 수 있는지 따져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그걸 어떻게 따질 거냐면은 이렇게 현재 내 우리 회사의 선호도가 육이다.
음,
현재 근데 어, 주민들이 원하는 게 일이다. 그럼 일단 요거를 차액을 해요.
음,
육 빼기 일.
음,
그러면은 강제적으로 오를 강제적으로 팔아야 돼요.
음, 음.
강제로. 근데 현재 내가 만약에 이 상황이면은 내가 현재 오를 팔 수 있는데 네 개가 생산이 됐다. 그럼 이제는 요거는 다, 예, 다섯 개를 팔아야 돼요.
다섯 개를 팔라고?
근데 어쨌든 요 상황이면 아무 문제는 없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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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냐면 다 팔 수 있는 거니까 결국은. 근데 이게 나중에 막 마커가 뭐 요렇게 돼, 얘가 만약에 요렇게 돼, 그렇게 하면은 지금 사 빼기 이니까 내가 최대 두 개 팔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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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나는 네 벌을 생산을 해. 그럼 두 벌이 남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까는 그냥 바로 그냥 돈으로 하면 계산하면 됐었는데 일단 아까 그 경우부터 내가 육을 하는데 내가 지금 일이야.
음, 음, 음,
그러면은 여기 주민들한테 다섯 개를 팔 수 있는데 네 개를 다 파네요.
음, 음,
네 개를 다 팔고 그 다음에 그 한 벌의 가격 삼 원, 삼 원, 그래서 총 육 원. 한 벌의 가격은 육 원이에요.
음, 음.
그래서 육 곱하기 사니까 육, 사, 이십사를 지금 바로 더하면 돼요.
네.
그럼 이제 또 다른 경우 얘가
저 옷은 안 없어지고, 아, 그냥 꽂아놓.
예, 만약에 지금 이렇게 됐다. 그러면 지금 예, 두 벌밖에 못 파는데 나는 지금 네 벌을 생산한 거예요.
두 벌. 음, 음.
그럼 어쨌든 현재 가격은 육 원이니까 육, 이, 십이로 일단은 팔았어요.
네, 받고, 네,
육, 이, 십이 돈 받고 그럼 두 개가 남았어요. 이 두 개를 남은 거를 창고행을 해도 되고 배에다 바로 수출을 보내도 돼요.
네,
창고행을 하겠다? 그럼 두 개 남은 거 이렇게 놓거나 아니면 나 배, 배인데 지금 배가 없으니까 만약에 배가 있다면은 그러면 또 예, 실어 보낸다.
음, 네, 네. 있었다. 그러면 실어 보낸다.
아까 한 거 똑같고요.
예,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유지비를 내야 돼요. 유지비.
돈은 또 받고, 배를 실어 보낼 때.
예, 예, 배로 실었다면 돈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유지비 냅니다.
음,
현재 요 공장 구 원, 그 다음에 노동자들의 임금, 노동자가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있는데 노동자 한 명당 현재 임금은 삼 원이네요.
음,
그래서 삼, 오, 십오, 십오 원 내고, 그 다음에 기계값, 기계가 지금 한 대, 두 대 있는데 기계 한 대 값의 그 유지비는 일 원.
음,
그래서 요런 비용들을 다 내요.
음, 오케이.
근데 혹여나 만약에 내가 예, 돈이 모자랐다?
돈이 모자라.
그럼 강제 대출을 받아야 돼요.
음,
강제 대출 여기 마커 하나 놓고, 강제 대출 때는 현재 가치의 절반으로 받습니다.
오케이. 아, 십 원.
예, 그럼 십 원만 받아요. 근데 내가 혹시 이게 딱 이 게임 중에 대출 아홉 번밖에 못 받거든요. 근데 내가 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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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는데 여기까지 받았어.
어, 어, 음, 모자라.
그런데 내가 예, 강제 이, 이거 유지비를 못 내.
응.
그럼 이제 엘리예요.
아, 엘리.
네. 그 다음에 내, 예.
아, 또 궁금한 게 있는데, 이 검은 게 이거보다 더 높이 올라가는 경우는 어떻게?
음. 아, 그럴 일은, 아, 만약에, 어, 그럴 수도 있어요. 검은 게 올라가. 이러면 나 못 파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생산하지만은, 예, 내가 얘, 내, 우리 회사의 선호도를 못 올렸기 때문에 나는 하나도 못 팔고 그냥 다 재고만 쌓이는 거예요.
아, 원하는 게 없다. 아, 오케이. 오케이.
재고만 쌓이거나 수출을 하면 되겠죠.
네.
구-, 이게 국내 생-, 국내 주민들이 원하는 거니까 배로 수출을 보내도 되는 거니까.
오케이.
아무튼 여기 국내 주민들한테 이거 배로 보내는 건 안 쳐요.
음,
국내 주민들한테 두 개 이상 팔았다? 그럼 내 주식의 가치가 일 올라요. 주식의 가치 일 오르고, 이제 여기에 그 마커가 내 마커도 있고 주황이도 초록이도 막 이렇게 있을 텐데, 어쨌든 요 트랙에 내가 제일 일 등에 있다?
음,
그러면 내 주식의 가치가 하나 더 올라요. 동률이면 아무도 안 올라요. 내 주식의 가치가 제일 높다?
네.
그러면은, 아니, 요 마커가 제일 높다? 그럼 주식, 주식 가치가 하나 오르고, 그다음 일이 더 오르는 거예요.
일이 더 오른다고?
두 개 이상 팔았으면은, 두 개 이상 팔았으면은 그 모든 사람들 다 일 오르고, 근데 요 트랙이 내가 제일 높다?
하나 오르고, 어.
그러면은 그 사람만 일이 더 오르고.
저게 업종별로 다 돼? 저,
아, 그게 요 라운드만. 지금 요 라운드에서는 식빵만 볼 거예요. 지금은, 어, 예, 해당 라운드만.
아, 해당 라운드 제품만?
그 외에는 뭐 임금 계산도 안 하고 생산도 안 하고 해당 라운드 공장만 생산하고 유지비 내고 뭐 그거를 할 거예요.
아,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홍보가 하나 준다. 예, 그 역시 그 공장만.
어, 어, 어,
만약에 내가 식빵 공장이 있다. 그럼 식빵 공장에 홍보가 일이 줄어요. 아까 여기 홍보인데 아까 이렇게 꼽혀 있었다.
음, 음, 일로, 예,
그러면 이제 얘를 돌려서 일 떨어지게, 예, 떨어지게 바꿔야겠죠. 이렇게 해서 모두가 실시간으로 진행했으면은 이제 요게 왼쪽 사, 라운드 마커 전진, 선 마커 넘어가고, 요거 계속 반복이고요.
음, 음, 네,
그래서 이렇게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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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그러면 이제는 시대가 종료가 되는데, 시대가 종료가 됐으면은 아까 이렇게 카드 중에 꺾어서 이렇게 중간에 하나 꺾어서 쓰는 게 있어요.
음, 음, 음,
뭐 가령 예를 들자면은 아까 요 트랙이 동률이면은 주식 가치가 아무도 오른다 그랬, 아무도 안 오른다 그랬는데, 이 카드를 갖고 있는 사람은 얘를 꺾으면서 그 동료를 깰 수가 있어요.
음, 음,
이 사람이 이기는 거죠, 한마디로.
음, 음.
그래서 주식 가치가 하나 오른다. 이렇게 했던 것들을, 꺾었던 카드들을 다시 일으킵니다.
아, 근데 궁금한 게, 아까 그러면은 그 액션들도 요, 요 공장일 거 아니야?
예. 음. 음.
처음에는. 이게 식빵이었다는 거지? 처음에.
아니, 뭐 상관없어요. 어차피 이거 라운드는 번갈아 가면서 여기서만 발동되고 여기서만 발동되고 여기서만 발동되고.
응, 음,
그러니까 지금 요 상황이면은 요 지금, 지금 식빵 라운드야.
어, 어, 옷이야, 어.
근데 내 공장은 의류 요거야. 그러면 나는 저기 아까 B페 요 이 단계 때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아, 이 단계.
음.
A, A 단계는 하는 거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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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일 단계는 뭐 하는 거고, 일 단계는 하는 거고, 이 단계 때는 내 공장에 해당 사항이 없다. 그러면 나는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음.
네,
그래갖고, 어, 요 눕혀져 있는 카드가 일어나고, 요거를 이제 계산을 해요. 십육 곱하기 요거 주식 수단 가치를 계산을 해가지고 제일 적은 사람이 이 선마커를 누가 줄, 누구한테 줄지 결정할 수가 있어요.
네, 네. 음, 음,
왜냐면 이 게임이, 어, 후반이 유리해요. 막 이렇게 앞 사람이 얘 트랙을 막 왔다 갔다 했는데, 그러면은 이제 뒤턴일수록 요 사람 보고, 요, 왜냐면 요 사람보다 한 칸만 더 올라가는 게 제일 가장 좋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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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내가 주식 가치도 하나 더 받아, 뭐 이런 식이니까 이게 후가 유리하기 때문에 요게 제일 적은 사람이 선마커를 원하는 사람한테 줄 수 있다.
음, 음,
요걸 이제는 삼 시대까지 해서 다 하면은 게임이 끝나고요.
네.
게임이 끝나가고 남은 금액이, 어, 남은 자원이 있다면, 남은 생산품이 있다면은 얘는 하나당 이 원에 팔고 삼 원, 사 원, 오 원에 강제적으로 팔아요.
음,
그래서 돈 금액 책정하고, 네, 이거는 정찰가가 정해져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남은 저 돈으로 주식을 또 삽니다.
음. 정해져 있는 거구나. 음,
지금 여기서 있으면은 요만큼 원하는 만큼 돈 되는 것만큼 사가지고, 네, 그래서 요게 높은 사람이 이기는 게임.
음. 또 사고, 음. 저 대출만큼 뒤로 하고,
어, 뭐 그래갖고 내가 게임 플레이 중에 대출 받았다?
음,
그럼 얘 빼야겠죠? 내가 지금 두 번 대출 받았으니까 하나 둘 빼고, 그 다음 내가 선적을 많이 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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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가치가 줄어요. 지금 현재 요 상황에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가치가 일 주네요.
출고, 음.
예, 그래서 이제 요 상황에서 곱하기.
끝.
예.